됐어요.
됐습니까?
네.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 네, 루키프로, 네, 합방이고요. 네, <laughs> 제가 지금 방송을 틀었는데, 루키프로의 도움으로 틀었는데요. 일단 오늘 제가 되게 최근에 중요한 바둑을 뒀거든요. 바로 최정 구단과 한국 여자바둑리그 첫 판을 뒀는데, 네, 결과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이겼으면 이렇게 다운돼 있질 않겠죠? 제가 이제 방송을 제 채널에서 하고 있는데 좀 제 채널에서 방송하는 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약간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잼이 되지 않을까 이제 걱정을 하는데요. 앞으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내일 모레 여자바둑리그 제2라운드를 둡니다. 예, 여수 거북선의 선수 김상인 초단과 두는데 그 전에 이제 대국 준비하기 전에 이제 첫 번째 바둑 최정 구단과 두었던 바둑.
잠깐만.
네. 네?
지금 방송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시청 중이시구나.
아니야, 한 번 신청 중이신데? 네네. 혹시 아빠님 아니신가?
아니, 아니, 된다, 된다.
네, 지금 들리십니까?
아,
네. 잠시만요. 이거 작게 해도 돼요?
네, 짧게 해도 돼요.
네. 아, 다행입니다. 한 분이 보고 계셔가지고 제가 네. 예, 어쨌든 최정 구단과 두었던 바둑을 제가 빠르게 자전 해설을 하면서 제가 내일 모레 저의 시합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빨리 끝내야 되는 시간 관계상 빨리 끝내야 되는 상황 때문에 충분히 많은 말씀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방송하는 곳은 프로기사가 지도하는 바둑 아카데미 청량리역의 역 근처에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네, 항상 스파르타반을 포함한 네, 토요 그룹반, 화무 오전반 저희가 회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와.
럭키 프로가 지금 인사를 했어요. 한번 채팅창에, 네,
<laughs> 잠깐 채팅창 볼까요? 아, 루키프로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와, 네, 루키프로님 채팅하셔요? 네, 제가 100이었고요.
네.
네, 제가 자전 해설의 어떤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100의 관점에서 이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정 구단이 흑, 제가 100입니다. 최정 구단은 서울 사이보르 팀의 주장이고요. 저는 포항 포스코 케미칼 팀의 주장이라서 주장전이었습니다. 근데 바둑이 왜 이래? 네, 어쨌든 <clears throat> 저는 굉장히 의욕적으로 뒀는데요. 이 바둑 아쉬움이 많이 남는 바둑입니다. 네. 네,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유행하는 포석이고요. 최정 구단 최근에 바둑 유튜버 분들이 이제 유튜브에 많이 진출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최정 구단에 관련한 콘텐츠가 압도적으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최정 구단이 엄청 핫한 기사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최정 구단이 좀 핵펀치가 있는 데다가 좀 세계의 여자 최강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또 바둑 팬분들의 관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별로 질 마음은 없었는데요. 간단하게 져버린 것 같아요. 일단 포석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날일자를 했고 흑이 붙이고요. 흑이 붙인 수도 역시 노타임으로 뒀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젖히면 안 되고요. 백이 둔다면요. 이런 식으로 치받고 붙여서 둡니다. 네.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채팅 부탁드리고요. 혹시 제가 채팅창을 못 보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바둑을 전반적으로 한번 쭉 나열한 다음에 앞으로 여자리그를 어떻게 준비할지에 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최근에 이제 유행하는 수이죠. 그냥 이렇게 붙이는 이런 식으로 넘겨주면은 백 실리가 너무 짭짤하기 때문에 이런 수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또 이런 수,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만 이런 진행 자체가 별로, 그러니까 백이 나쁘지가 않아요. 백이 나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흑이 기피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AI가 대안으로 제시한 수가 이제 3-3 들어오는 수인데요. 제가 여기서 잘못 뒀어요. 저는 이제 여기서 내려서고 이게 실전인데, 실전 진행인데요.
네.
합방이야?
아니, 아니, 얼굴 잘 보이도록.
<laughs> 합방.
네.
아, 예, 감사합니다. 합방해도 되죠, 뭐.
네, 합방해도 되죠.
여기서 제가 이거를 젖히는 거랑 순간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또 이제 엘프고 돌려보니까 이런 거를 둔다고 얘기도 하지만 이런 식으로 두래요, 백이.
네. 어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젖히지 않은 수는 일단 이제 여기를 뒀으니까 기세에서 밀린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저는 만족을 했었는데 흑도 좀 간명하게 처리가 된 것 같거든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제가 이제 올해 여자 바둑리그 지금 제가 대주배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개인전 못지않게 지금 여자 바둑리그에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좋은 성적에 의욕이 있습니다만
짱거빠님 안녕하세요, 형님. 짱거빠님 안녕하세요.
짱가 아빠님 안녕하세요. 네, 짱가 아빠님, 오, 어디 계시죠?
<laughs> 짱거빠님 서울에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혹시 네, 서울에 계시죠?
네.
와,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이렇게 마늘모로 나갔는데요. 아주 좋은 수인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힘을 비축하면서 이렇게 좀 탄력 넘치는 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중앙으로 한 칸 뛰는데 악수 없다 이렇게 두면 좀 집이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죠.
네.
네, 그래서 집에 좀 민감하게 두면서 실리를 차지하면서 공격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에 여기를 뒀는데 날일자를 했습니다.
음. 네.
여기서 제가 여기를 뒀는데 이수가 어땠을까 싶어요.
네.
흑이 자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전 후회하고 있습니다.
음,
솔직히. 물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이게 실전 진행인데요.
음,
이러고서 이제 흑집이 워낙 좀 방대하니까 좀 깨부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뒀습니다.
음. 네.
실전에. 근데 복귀를 해보니 약간 이런 식으로 둬야 되나 봐요. 적의 급소 나의 급소라고.
AI 돌려보니까는 이렇게 눈목자로 두는 수 추천하더라고요.
아, 눈목자. 아, 눈목자 너무 좋네요.
음, 뭐, 눈목자로는 막상 흑이 어떻게 행마할 건지.
아, 뭔가 이런 식으로 어떡하지? 어떻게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흑 행마가 그렇게 안 좋은 걸로 나왔거든요.
맞아요.
AI.
네네네. 아, 이런 수 너무 좋네요. 아, 또 진짜 자책 타임.
음.
네,
근데 최정 프로가 약간 돌이, 그러니까 대국하기 전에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는 최정 구단이 굉장히 강하지만은 조금 돌이 굳어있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음, 네, 네.
강동현님 안녕하십니까?
아, 강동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Hello, Viera. 아, merci, merci. 아, can I speak English? <laughs> Welcome, Vera.
이분이 누구죠?
From Paris.
아,
비에라, 파리의 비에라, 프레데릭 비에라 친구입니다.
아, 친구?
예, 네, 제 친구요.
아, 아니 이분 로치프로 채널에서도 항상 Hello 비에라.
Okay, I'm going to, yeah. Okay. I didn't mean to, yeah, speak English, but yeah, sorry, but I start to, yeah, talk to you in English from now on. 네, 지금 한국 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지 않으니 영어를 섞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1분이나 보시네, <laughs> 갑자기.
<laughs>
네, 일단, sure, of course. Okay, I was going to talk about the game between Choi 9p versus myself. The very first game in the Women's Baduk League. Then actually I lost my game and I'm preparing for the next game on the KAB Women's League the day after tomorrow. So that's why, yeah, I'm telling you about my first game. Yeah, because I wanted to review my game and at the same time I don't want to yeah, make another, yeah, very terrible game.
네.
So this point I have to play this. But in the real game, actually I choose this move. I choose this move and then I think black's position is really really nice.
네, 통역 좀 부탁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지금 영어로 좀 말씀드렸는데요. 왜냐면 제 친구 비에라가 오셨는데 한국말 괜찮아요?
네. 오, 한국말 잘하시는데? 한국말 괜찮아요.
<laughs> 진짜?
괜찮아요.
안 괜찮은데? 안 괜찮아.
어,
<laughs> 비에라가 한국말 괜찮아요.
안 괜찮아.
네, 어쨌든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요, 저의 어떤 패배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제가 첫 번째 대국을 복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흑의 자세가 굉장히 좋은 장면인데요. 이수도 좀 지적을 받았어요. 네, AI 사범님은 약간 이렇게 돌아갑니다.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만약에 이렇게 받아준다면 백의 자세가 훨씬 좋으니까는요. 이런 식으로 두라고 하네요.
그렇죠.
AI 돌려봤는데 엘프고가 약간 이런 식으로 가볍게 두라고 합니다.
음, 네. 음.
아, 이런 신발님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비에라가 크크크 하고 웃으니까 너무 웃기네. <laughs> 비에라 크크크. 한국 사람입니까? 오케이. 네. Biera, please come to Korea. Please come to the Seoul Baduk Academy. Yeah, because we are waiting for you. The Seoul Baduk Academy is waiting for you that you can stay here and you can study Baduk here. And then I think we can make you, yeah, two stones stronger than yourself. 아, 예, 박호범님 안녕하십니까? 바둑맘, 어유, 네, 바둑맘 사부님께서 올리신 거 저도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상세하게는 못 봤는데요. 이 바둑은 일단 제가 두었으니까 자전 해설입니다. Hello. 아하, 고마워요. 네, 지금 최정 구단의 강펀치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 수 자체는 집으로 이익을 보면서 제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두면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백 모양이 좀 뭉쳐있는 느낌입니다. 흑이 붙여서 네, 타개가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흑 모양에 좀 더 압박을 주고 제가 좀 더 나중에 이게 치받는다든지 해가지고 굉장히 좀 탄력 있는 모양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이제 저만의 술기였습니다. 하하, 고마워 진짜. Oh, yeah. How strong are you in Korean? Sierra, can you speak? Can you communicate with each other? I mean, you like in terms of Korean, you are 1Q or 3Q or 5 dan. <laughs> 네, 비에라 씨가 지금 한국말에 굉장히 능숙해졌네요. 너무 훌륭합니다. 아주, 네, 그렇죠. 프랑스의 비에라인데요. 제가 프랑스 바둑 보급에도 관심이 많은데 언젠가 때가 되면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프랑스, 특히 남부 프랑스를 좀 돌아봤는데요. 며칠이나마 안시, 리옹, 그르노블 이런 곳에서 5년 전에 좀 돌아봤었는데 제가 파리를 아직 못 가봤어요. I didn't go to Paris. So, 파리를 가봐야 되는데 저기 노틀담이. 자, 여기서 붙인 수가요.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수입니다. 사실 저는 이 장면에서 백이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단수를 치면 나가서 충분히 싸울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걸 붙였는데 여기서 네, 주세요, 사부님.
커피 한 잔 드릴까요? 미리 틀어드릴까요?
네. 네, 뭐든지 괜찮아요?
네.
아, 네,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백에 흑이 이렇게 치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도 둘 수는 있을 텐데요. 일단 저의 직감으로는 흑이 여기 붙였을 때 좀 기회라고 봤습니다.
이런 신발님, 저도 요즘 한국어 많이 느셨습니까? 와, 한국어로 이제 지식을 자랑하실 때가 됐습니다. 박호범 선생님, 나도 바둑TV에서 보다 깜빡 잠들어서 누가 이겼는지 궁금했어요. When I studied with Mundon, she said I was 5-6 dan Taijam. But I think she's too kind with me. Yeah, actually I agree with her. Why? You are speaking English, right? Yeah, I thought that you are very good at speaking Korean, but all of a sudden, okay, I won some games again, 6 dan with 2 stones, right? So it means that you are currently around 5 dan, approximately 5 dan player, right? So it's quite amazing because I think that you have potential, yeah, becoming a Taijam 7 dan or 8 dan player. Maybe it will be better for you to study with us, I think. So it is a great opportunity for you to study Baduk here at the Seoul Baduk Academy with us, with Rookie Pro and myself. 아, 감사합니다.
커피, 건배,
와, 너무 친절하셔. 깜빡, 건배. 야, 죄송합니다. 저의 친구 비에라 갑자기 영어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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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도 좀 대답을 했고요. 일단 영어로 방송할 생각 전혀 없었는데 저의 친구 때문에 죄송합니다. 근데 제 친구들이 지금 제 채널에 구독을 누르기 시작했기 때문에요. 저의 친구들이 오면 가끔 영어로 말씀드리는 점 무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부러 그런 영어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laughs> 고니치와.
곤니치와,
네, 네, 일본어죠.
곤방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머, 아 참, 오늘 일본 원생이 드디어 그 한국의 우리 청량리 아카데미에서 스파르타 수업을 하기 위해서 비행기 표를 샀습니다.
니하오. 네. 네. 이야.
와, 그것도 한국 비행기 표를 사셨더라고요. 한국의 제주항공에. 아, 그까진 말하지 말자. 아무튼
네.
7월 22일에 도착을 합니다.
야.
요. 이 친구는요, 정말 프로 입단하려고 오는 친구예요.
예. 음.
네. 자, 어쨌든 다시 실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서 단수를 쳤는데, 지금 이수가 지금 최정 구단의 힘을 좀 보여주는 한 수였습니다. 이수의 의미는요, 제가 이 단수 쳤으니까 이렇게 두었을 때, 혹시 이렇게 두면, 이거는 백이 너무 괜찮거든요. 근데 문제는요, 여기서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
어.
치받고 이거 끊을 수 없잖아요. 이거 둬야 되는데, 바둑이 끝나요.
네. 네.
이런 끔찍한, 아, 그러니까 이건 백의 입장에서는 그냥 참사거든요.
와. 그러네요. 그러네.
대참사.
참사네요. 대참사.
대참사에 바둑 끝납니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 수를 둘 때요. 사실은 이 수와 이 치받는 수의 콤비 블로우를 솔직히 간과했습니다.
네.
물론 제가 못 봤으니 실력이죠.
어.
아, 이런 충격적인, 아유, 잠깐만요. 이런 충격적인 일이 있습니까? 지금 너무 충격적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쯤 돼서 못 볼 수는 없으니까 이걸 둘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자니 밀리는 게 기분이 나빴습니다.
음. 네.
그래서 끊었거든요.
네.
끊었는데 여기서라도 제가 단수를 쳤는데 실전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두었는데요.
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한 칸 뛰었어야 되지 않나 하고 반성을 합니다. 근데 지금 어차피 좀,
지금 어떤가요? 대마가 살겠죠?
네, 대마가 너무 탄력이 넘쳐가지고요.
네.
좀 제가 잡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 사실 이거를 조혜연 사원님과 최정 구단의 바둑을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네. 네네.
다 때려잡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정말 이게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근데 제가 AI를 돌려보니까는 지금 흑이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진짜 때려 잡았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이미 불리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좀 죽는 모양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좀 더 <laughs> 이 바둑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유리했던 바둑을 역전당해서 아쉽다기보다 별로 이제 백이 힘을 못 썼기 때문인데요.
네.
일단은 그래도 일단 한 칸에 보여드린 바와 같이 뛰고 흑의 응수를 봤어야 되는데, 여기서 너무 쉽게 살려줬습니다.
음.
제가 사실 지금 착각한 건 뭐냐면요. 어차피 한 칸 뛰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붙여서 둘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제가 붙여서 시점보단 나을 것 같은데 어쨌든 붙여서 두고요.
음.
근데 이제 이 모양 자체가요. 시점보다 무조건 낫네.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네, 아무튼 좀 어차피 탄력 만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선수에다가. 그러니까 잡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모양 자체가. 근데 실전은 너무 쉽게 둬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넣은 다음에 원래 저의 계획 자체가 여길 두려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끊어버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그래요. 근데 사실 이거를 뚫리면 흑이 많이 좋습니다. 여전히.
어.
네. 아리. 아, 네.
<laughs>
조연 만세. 아, 감사합니다. 루키프로님 또 왜 일본어를 하시다가 또 조연 만세입니까? 네. 밥 사달라는 뜻이죠? 네. 아, 일본어로도 방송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뭔가 방송 가능한 언어는 현재 3개입니다.
네.
예, 한국어, 모국어인 한국어, 영어, 그 다음에 일본어 조금 합니다. 일본어는 한 N3 정도 레벨인데요.
네.
N1 정도가 돼야 됩니다. N2까지는 돼야 우리 원생을 좀 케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그 5개국어 능통자입니다.
어머, 네.
한번 보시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오!
Hello,
오호! 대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대박! 그 다음.
こんにちは 그리고 어, 你好그리고 태국어 สวัสดีค่ะ
아, 그건 곤니치와는 같은 언어 아닙니까? 아, 니하오. 참, 별거 다 하시네. 저 5개국 하시네.
สวัสดีค่ะ.
사디카, 니하오, 곤니치와, thank you. 안녕하십니까? 또 없나요?
그렇죠. 애청자님 안녕하십니까?
내가 러시아어 가르쳐 줄까?
그리고 예, 러시아어 인사 한번 뭐예요?
러시아어. 아, 그거 발음을 잘 해야 돼요. 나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예, 네,
지금 유튜브 여러분, 저 차단하시면 안 돼요. 이거 bonjour. 이거는 프랑스어예요. Bonjour. 네, 맞아요?
Bonjour,
My pronunciation is good, right?
bonjour, bonjour.
Bonjour. 프랑스 말 bonjour. 자, 6개 국어. 그 다음에 7개국 갑시다.
6개국어, bonjour. 7개국어 갑시다, 7개국어. 네.
자, 잘 들어.
예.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그게 러시아어로 감사합니다라는 뜻이에요. 아주 찰지게 발음해보세요.
아, Спасиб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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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모국어로 들어봐야 되는데. Спасибо.
Bonjour.
네.
Спасибо.
네, 발음 제대로 못하면 차단당할 수 있어요.
제 7개국어, спасибо.
아, спасибо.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더라. 베트남어로 감사합니다.
네.
Xin chào.
Xin chào 8개국어.
아, 네, 8개 국어.
네, 8개국어 갔습니다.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스페인어 할 줄 압니다.
Xin chào.
Gracias.
Gracias.
9개 국어.
9개국어.
대박이에요.
10개국어 갈 수 있습니까? 10개국어?
10개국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뭐가 있죠?
10개국어 갑시다. 10개국어.
순식간에. 그거 뭐 제주어 하나 있잖아. 제주도 말, 제주어에 뭐 한 숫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제주어. 제주도에서 쓰는 말 있지 않습니까? 네, 일단 갑자기
제가 아프리카어 하나 알아요.
뭔데요?
왕쿠, 왕쿠,
독일어, 독일어, 독일어. Danke지, danke. 독일. 야, 지금 고마워요가
Merci?
Merci, merci 이거 아니야? Merci.
어느 나라 말이에요?
아, 이거는 merci는요, 불어예요. 프랑스어. 그 다음에 Guten Tag가 독일어.
프랑스.
독일어 <laughs> 이렇게 쓰네요. 독일어. 독일어 아닙니까? 아무튼 독일어 Guten Tag.
Guten Tag.
그럼 벌써 11개 국어 됐습니까? 왜 이렇게 너무 많이 해?
독일어.
내가 10개 국어가 인생 목표인데?
뭐야, 왜 이렇게 10개국어 잘해? 주성원이?
루키 프로가 하는 거죠.
사실 로키프로도 이제 10개국어 능통자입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 청량리 아카데미가 이제 전 세계 보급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오시는, 지금 보시면, 화면 보시면요.
네.
지금 스파르타반 모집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에 외국인 분들도 이제 회원으로 모실 거라서 저희 두 사람이 10개 국어 해야 됩니다, 실제로.
네.
이제 루마니아 분도 오시니까 루마니아어도 해야 되잖아.
맞습니다. 루마니아어.
네. 근데 지금 바둑을 보시면은요. 바둑 제가 많이 졌습니다.
지금 끝나버렸죠.
네, 많이 졌습니다.
아, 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쪽으로 하나 뛰고 마무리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마무리가 아주 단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를 뒀을 때 이렇게 그냥 딱 셔터를 내려버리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어서 저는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 음.
아, 왜 이렇게 마음 아프지? 이 바둑이 좀 제가 마음 아픈 이유는요. 제가 사실 뭘 많이 못 보여드렸거든요. 그냥 이제 뭔가 공격을 한번 하려다가 실패해서 좀 집부족에 바로 걸려서 돌을 거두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제
박호범님이 이런 말씀하시는데 페르시아어 배우면 밥 먹고 산대요.
에? 페르시아어?
네.
페르시아어 하나만 알려주시겠어요? 페르시아어 제가 아직 감이 없는데, 감이 없는 언어 중 하나입니다.
페르시아, 페르시아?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있죠.
어, 그거 고대 나라죠.
고대 나라죠.
어, 어, 근데 페르시아어라고 하네요.
예를 들면 뭐 라틴어 이런 건가요?
아, 라틴어, 라틴어.
음. 아니요, 페르시아어는 따로 있겠죠. 페르시아 고대 페르시아에서 쓰던 고대 페르시아어를 배우면 아마 그걸 배우는 분이 많지 않으니 희소성이 크지 않을까요?
어. 아, 약간 고대 문서 같은 거 읽을 수 있도록.
예, 예, 고문서 아랍말이 페르시아어입니까?
아,
아랍어가요. 선생님, 박호범 선생님, 제가 알기로는 아랍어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언어 중에 하나라고 들었습니다.
어, 한국말보다 더 어렵습니까?
네네네. 한국어도 무조건 더 어렵고요.
네.
세상에서 어려운 7개 국어가 있는데 상대가 한국 랭킹 30면 정말 강하죠. 이렇게 크면 65위입니까?
그게 상대가 한국 랭킹 30위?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최정 구단이 한국 랭킹 30이니까 제가 이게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아, 아. 음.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맞는 말씀입니다.
루키 프로가 최정 구단한테 한 판도 진 적이 없다는 사실.
최근에 둬봐야 돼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루키 프로랑 두면 반반 승부가 아닐까요?
네.
아, 페르시아어가 통역하는 분이 많이 모자라서요. 그렇죠. 사실은 그 메이저 언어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는 마이너한 걸 배워야 좀 희소성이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잠시만요.
페르시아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바둑이 제가 완패를 당했는데요. 반드시 이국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외국어에 대한 말씀도 많이 드렸지만 이제 이 바둑은 제가 결론을 내리자면요. 최종 구단한테 제가 좀 힘을 못 쓰고 졌습니다. 네. 되게 마음 아픈 기고지만 사실 여기에서부터 저는 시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자리그 이제 시작이니까 남은 13라운드 정말 잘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모레 여수 거북선과 포스코 케미칼의 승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이 바둑은 제가 완패를 당했지만 다음 대국에서는 반드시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모레 애청자님 말씀만 한번 답을 드려볼까요? 오더 제출할 때 선수들도 의견을 제시하나요? 저희 팀은 그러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네, 우리 이영신 감독님의 네, 방침을 따릅니다. 저희는요. 저희는 아무 불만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구나. 이제 선수들이 오더를 궁금해하기는 하지만 저희 팀의 암묵적인 어떤 합의가 일단 오더가 나오기 전까지는 침묵을 지킵니다.
음.
네, 일단 오늘은 좀 짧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내일은 제가 여자리그 준비 관계상 방송을 못하겠고, 그 다음에 제가 여자리그 2라운드를 치른 후에 또 시간을 잡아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때까지 다채로운 다개국어와 함께 최종 구단과의 자전 해설을 보셨고요. 많이 부족한 바둑이지만 앞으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혜연
루키 프로.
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